어, 이 식은요, 요 식을 잘 생각하면 음, 생각보다 쉽게 풀릴 수 있다. 우리가 생각했을 때 F D분의 A 이렇게 분수꼴로 나눠, 나왔는데 얘가 빼기로 나눠지는 식이 뭐지? 로그가 그렇죠. 로그, 로그죠. 로그. 그래서 로그 ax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을 쓸 때, 아니, 밑을 뭐라고 쓸까? 로그 c b a 이런 식으로 해보면 얘는 로그 ca 마이너스 로그 cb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. 그죠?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하면 식이 어떻게 나와? 로그 c x는 y라고 가정을 해놓고 얘를 미분을 하면 prime은 어, x분의 일 곱하기 ln c분의 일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다. 그러면 f prime 일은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요. x에다 일을 집어넣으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ln c는 일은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ln c는 일이니까 c는 c는 이가 된다. 그죠? 네, 그러면 식을 구했죠. Y는 ln x 요게 원래 식인 거죠. 그래서 x에다가 이의 제곱을 넣으시면 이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이거는 뭐 이렇게 나눠주는 식이 로그다 이렇게 가정에서 문제를 풀면 되니까, 네, 별로 어렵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걸 기억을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.